지금 이게 동물을 존중하자는 게 쉽게 말해서 주제인데, 기존의 접근법에서 동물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동물을 차별점을 뒀었어. 뭐냐면은 인간과 조금 더 가까운 종들을 좀 더 보호하자 그런 거였는데, <clears throat> 능력 접근법이라는 것은 그렇게 차별성을 두지 말고 그냥 생물, 동물 자체, 그 종 자체의 생명권을 존중하자라는 게 여기 핵심 포인트야. 자, 시영이부터 해봐. What is the capabilities approach?
능력 접근은 무엇?
능력 접근이라는 게 무엇인가? 근데 그냥 이제 CA가 이제 소재가 된 건데, and why would lawyers passionate about animal justice care about it? 했는데 여기서 lawyer가 주어고 care about이 동사야. 자, 그리고 이 passionate이라는 것은 변호사를 꾸며준다. 해석해볼까?
왜 열정적인
여기 한꺼번에 해볼까?
동물 정의에 관한 관해 열정적인 변호사들은
관해 왜 care about it?
왜 그것에 돌봐야만 할까?
아, care about은 돌보다도 있지만 관심을 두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care about 한다는 건 신경 쓰다라고 해도 되겠고. 그래서 CA라는 게 무엇이고 그리고 왜 동물 정의에 관해서 되게 열정을 보이는 변호사들은 이거를 참 좋아할까 이거거든. 그래서 얘가 핵심 소재고 이게 무엇인지를 알려고 하는 거야. It's easy to say what it is not. 이거 조금 해석이 쉬운 것 같은데 좀 어렵다?
그것은
아니지. 가주어를 그것은이라고 해석하면 어떡해?
말하기 쉽다.
말하는 건 쉽다. What it is not. 근데 사실 어렵지 않아. 그러면 이거 빼봐. What it is가 무슨 말이야? 말하는 건 쉽다.
이게 뭔지.
이게 뭔지. 그럼 not이 붙였으면은 이게 아닌 게 뭔지. 알겠지? 이것이 아닌 게 뭔지. 이해됐어? 그게 뭔지의 반대는 이게 아닌 게 뭔지를 말하는 게 더 쉬울 거다. 그러니까 조금 해석, 이게 좀 정의 내리기 어려우니까 이것은 이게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 좀 더 접근하기가 쉽다 뜻을. 그런 얘기인데 The CA does not rank animals.
그 CA는 하지 않는다. Rank가 뭐죠?
랭킹 1위 이런 거잖아.
등급.
그래서 여기서 등급이 동사가 되면 뭐가 돼? 그래서 이렇게 그렇지.
등급 매기다?
그렇게 해석하면 돼.
동물들을 뭘 하시죠?
등급 매기지 않는다.
등급 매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차별점을 두지 않는다는 얘기지. By likeness to humans.
사람과 비슷함.
사람과 비슷함에 의해 동물의 등급을 매겨 가치를 매기지 않는데 or seek special privileges.
특별한 특권을 찾지 않는다.
추구하지 않는다. 뭐에 대한 추구냐면은 for those considered most like us.
이들이
이 considered가 수동이 되면은 그렇지.
여기다.
고려하다라는 뜻보단 여기다라는 뜻으로 수동 형용사로 해석해봐.
여겨지는 이들이.
아, 근데 이거라 여겨진다 이거야.
아, 동사예요?
아, 여기가 지금 이게 이거 사람들인 거 알고 있어?
네.
Those N A 구잖아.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뭐가 빠져 있는 거야? Who are가 빠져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 여기서는 which are가 돼야 되겠다. 그 동물들이니까. 그래서 우리와 대부분 같다라고 가장 같다라고 여겨지는 것에 특권, 특별한 특권을 부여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엇인지 아닌 게 뭔지를 아는 게 더 말하는 게 쉬운데 뭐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Rank 매기지 않고 이 CA라는 접근은 그리고 특권을 주지도 않아. 인간과 닮아 조금 유사하다고. 그렇게 정의를 내리는 게 더 쉽다라고 맥이 지금 통하는 거거든. 이해됐어, 이 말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정의 내리면 뭔가 더 알겠지, CA가 뭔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as do some other popular theoretical approaches.
어떤 다른 유명한 이론적인 접근을
접근들이 하듯이 이거는 상황에 맞게 해석하는 거지만 여기서는 뭐뭐 하듯이겠고 그 다른 유명한 이론적 접근은 뭘 한다는 얘기야? 이거 뺀 거 다 한다는 얘기지. 사람과 유사성을 보이는 동물들 rank 매기고 그리고 그렇게 가장 사람과 닮았다 여기는 사람 그 동물들에게 특권을 부여하고 그런 접근을 하는데 그렇게 하듯이 얘네들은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 모든 생명체의 뭐 존중을 다 한다 뭐 이런 거지.
The CA concern has concern.
그 CA는 우려해왔다.
아, 우려도 있지만 우려 말고 좀 긍정 느낌으로는 아, 이거 알아야 돼.
긍정, 걱정.
이거 관심이란 뜻도 꽤나 쓰여. 그래서 관심이 너무 깊어지면 우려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돼. 그래서 CA는 관심이 있다. 이렇게.
관심 있다.
For the finch and the pig라고 하는데 finch가 어떤 새 종류라고 아래 나와 있을 거야.
핀치새.
알아?
과학에 나옵니다.
난 몰라. 그래서 핀치나
돼지 같은 돼지와 같은 것에 대해.
관심이 있다. As much as the whale and the elephant.
그 고래와 코끼리만큼이나.
어, 많이. 그치. 그러니까 지금 whale과 elephant는 사람과 유사성을 보이잖아. 두뇌 면에서. 지능이 높잖아. 그거 얘네들도 존중할 뿐만 아니라 꼭 지능이 안 높은 사람과 유사성이 없는 종들이라도 관심이 많다. And it argues.
오, 그것은 이라고 말한다.
<laughs>
아닌데, 뭔지 몰라.
가끔씩 웃겨 항상. Argue는 좀 쉬운 건데.
주목한다.
주장한다.
주장한다.
그건 주장한다. That the human form of life is simply irrelevant. Irrelevant이라는 말은 알아? Relevant. 이게 적절한이라는 말도 되고 관련 있는이란 뜻도 있고 막 그래. 관련 있으니까 적절하겠지. 근데 여기선 relevant이 그렇다는 얘기고 지금 내가 잘못 적었어. 이 적절한 관련 있는 여기 있는 거고 그럼 이거는 부적절한 혹은 무관련한 이거지. 무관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
네.
자, 뭐라고 주장한다? CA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주어부터 해석.
이 삶의 인간의 형
삶의 인간 형태는 simply irrelevant.
형태 단순히 연결되어 있지 않다.
관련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 삶에 대해서 인간의 양식이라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무관련하다. 뭐 할 땐? 이렇게 얘기할 땐, 아, 이렇게 생각할 땐. We think about what each type of animal needs and deserves.
자, 각각의, 아니 그러니까 동물의 각각의 종류.
여기서 간주동으로 가야지 해석이 조금 여기 어렵나? 간주동이거든 이렇게. 그래서 무엇을 여기선 지금 주어가 있으니까 여기 지금 목적어 빠져 있지. 그 목적어가 what으로 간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이거를 무엇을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무엇을 각각의 타입의 동물들이 필요로 하고 또 무엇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에 관해 생각할 땐 생명의 인간적 형태는 약간 무관하다, 부적절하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이게 지금 주장인데. 쉽게 말하면 아는 사람, 근데 좀 이해됐니? 받아들여지는 느낌 있니? 그냥 한마디 하고 있어. 그냥 새로 나온 얘기는 아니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그냥 모든 타입의 동물들이 무엇이 필요할까, 그리고 무엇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을까 생각하면 그런 각각의 동물들한테 인간을 투입해서 여겨야 돼? 아니야. CA라는 접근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생명의 인간적 형태는 얘네들 생각할 때는 이런 거 인간의 어떤 형태는 부적절한 무관한 거다. 얘네들 그러니까 인간의 형태는 생각하지 말고 각각의 동물들의 필요성과 뭐 이런 뭐 받을 만한 가치성 같은 것을 논의해라. 인간은 접어두고 인간은 고려하지 말아라. 이해됐어? What is relevant
무엇이 적절
하느냐는 이렇게 그거보다는 그냥 여기선 what은 것이라고 해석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관계대명사로.
주어는
주어는 여기까지가 주어겠지. 그러니까 관련 있는 것은 is their own form of life.
삶의 그들의 자신의 형성이다.
양식이다, 양태이다, 약간 자기 자신만의 그런 걸로 어떤 생명체를 논해야지 인간을 끼고 논하지 말아라. 이해됐어? 그 말도? 다 됐냐?
네.
오케이. Just as 무슨 뜻?
마치.
뭐뭐이듯이. 좋아. Humans seek to be able to enjoy.
사람들이 즐길 수
즐길 수 있는 걸
즐길 수 있는 걸
seek. Seek 아는 사람.
찾아보다.
맞다. 찾아, 찾다, 추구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즐길 수 있는 것을 찾듯이 어떤 걸 즐겨?
찾듯이.
The characteristic goods of a human life.
사람.
인간 삶의
인간 삶의 개성 있는 상품.
아, 이거는 여기서는 상품보다는 선이 더 좋겠다. 선.
선이요.
그러니까 선함, 선할 선자, 진선미 할 때 선.
예.
그러니까 인간의 특징 있는 어떤 좋음들, 선을 즐길 수 있는 걸 추구하듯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간은 자기 자신만의 특징 있는 어떤 삶의 양태를 즐기고 싶다는 거지. 그렇게 하는 것처럼 So a finch seeks a finch life.
핀치는 핀치의 삶을 찾아본다.
걔네들은 그런 삶을 추구하려고 하고 and the whale a whale's life.
그리고 그 고래는 고래들의 삶을 찾아본다.
그러니까 그걸 추구한다 이런 뜻이지. 각자만의 양태를 추구한다. We should extend ourselves.
우리는 extend 넓고한
확장하다.
확장해야 한다. 우리 자신을.
우리 자신을 확장해야 된다는 건 위 맥락에 비춰봐서 무슨 뜻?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돼.
그렇지. 우리만 중요한 게 아니고 다른 생명체들의 삶도 존중하는 그런 것들을 가치관을 좀 확장해라. And learn.
그리고 배워야 한다.
자, 이렇게 되고 not lazy pictures animals. 그리고 또
Lazily?
Lazily. 게으르게. 맞아. 그러니까 약간 게으르게라는 것은 무심하게 뭐 이런 느낌이 또 좋겠어. 무심하게 picture animal as lesser human까지 봐야 되겠다.
Picture animal.
Picture가 품사가 여기서 뭐가 됐을까?
기억.
뭐가 이렇게 명사 명사가 나오는 게 어색하잖아.
네.
그러면 당연히 이 뒤에 있는 명사는 목적어 역할을 하겠고 얘는 목적어 앞에 있는 동사 역할을 하겠네.
포획된.
아, picture니까 그림 그리다, 이게 묘사하다 하겠지.
그림.
그러니까 동물들을 무심하게 그려보는데 어떻게 그려봐? Lesser human으로.
인간보다 쓸모없다.
라고 그렇게 하지도 말아라. 오케이? 우리 지금 이거 should 해야 된다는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분사구문 seeking a life.
삶을 찾는 것.
삶을 추구하는 것.
와.
Sort of like our own.
우리 자신과 같은.
우리 자신이 여기서 뭘 말하는 거야?
우리 자신이요?
여기서 our가 누구야? Human.
네.
인간의 것처럼 생명을 추구하면서.
나 끼워줘요.
오케이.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간 삶과 같은 삶을 추구하면서 인간보다 낫다라고 그렇게 무심코 동물들을 그리면 안 된다가 여기 말의 주장이야. 이해됐어? 그래서 sort of이라는 말이 여기서 지금 나도 문법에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우리 회화에서 sort of, kind of 이러면 어떤 해석인지 혹시 그게 회화에서 완전 달라.
종류.
그냥 쓸데없이 던지는 말이야. 이런 거예요. Well, sort of, kind of 이런 식으로. 그냥 그런 거 같아. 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좀 자신이 없다 이거는. According to the CA
CA에 따라서 우리는
따르면 each sentient creature
각각의 지각 능력이 있는 생명체는
should have the opportunity
그 기회를 가져야 한다.
To flourish in the form of life characteristic for the creature.
그 생명체를 위한 삶의 특징의 형태의
에서 flourish 할 기회.
공급
번영하다라는 뜻이야.
번영할 기회를
그냥 각자 스스로에 맞는 특정에 맞는 양식에 맞게 번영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와야 된다. 인간은 끼지 말고 각자 추구 잘할 수 있도록 우리는 협력해줘야 된다. 이런 내용이다.